패기를 보여줘.
위험한 새 좋아해. 합주. 나랑 다 놀자. 힘내볼까?
대가를 치러 내가 돕게 해줘.
살살할게. 흔들리지 마. 자, 오늘 밤 물결 메아리.
아주 죽음이 다가온다.
나랑 힘내볼까?
있어, 내가 돕게 해줘.
숨바꼭질하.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배웅해주지.
살살 흔들리지 마.
기안의 파멸!
대가를 치 내가 돕게 해줘.
나랑 다 놀자. 와, 힘내볼까?
이 싸움은 피할 수 없. 내가 돕게 해줘.
흔들리지 마.
흐름은 정해졌다.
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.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.
기안의 파멸!
숨바꼭질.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 살살할게. 와, 힘내볼까?
내가 돕게 해줘.
봐줄 필요 없어. 난 이 철 초대할 수는 있지.
나랑 다 놀자. 흔들리지 마.
배웅해주지. 기안의 파멸!
겨우 이 정도야.
내가 돕게 해줘.
봐줄 필요 없어.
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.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.
숨바꼭질하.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 겨우 이 정도야.
좋아해.
합주. 와, 힘내볼까?
이 싸움은 피할 수. 내가 돕게 해줘.
배웅해주지. 죽음이 다가온다.
오늘 밤 물결 메아리.
기안의 파멸! 난 이 철 초대할 수는 있지.
살살할게. 흔들리지 마.
봐줄 필요 없어.
내가 돕게 해줘.
배웅해주지.